그래서 제랄드 앤더슨이라는 선교학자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. 불꽃 없이 불이 없고 선교 없이 교회 없다. 다시 말하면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될 수가 없다. 왜냐하면 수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것이 교회가 될 수 있고 어떻게 그것이 성도가 될 수가 있느냐는 것이에요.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선교를 후원이라 그러지 않고 동역이라 그러자. 지난번에 파송했던 선교사님 앞에 인사할 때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정정시켰다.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은 반드시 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동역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. 후방에서 기도 물질 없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실탄 없는 군인이 어떻게 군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. 선교는 그렇기 때문에 함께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선교는 동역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 주님 앞에 설 때에 선교사님들과 함께 우리가 동역이기 때문에 함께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면류관을 받을 줄을 믿습니다.